시편 27편. 하나님은 빛, 공간, 열정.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 그분이 내 편이시니 나 두렵지 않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겁나지 않다. 말탄 야만족이 달려들어 나를 산채로 집어삼키려 해도 그 악당과 불량배들 꼴사납게 고꾸라지리라. 사방으로 포위당해도 나 아기처럼 고요하며 큰 혼란이 일어도 나 침착하고 냉정하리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내 평생 그분의 집에서 그분과 함께 살며 그분의 아름다우심 묵상하고 그분의 발치에서 진심으로 배우는 것. 떠들썩한 세상 한가운데서 고요하고 안전한 곳은 오직 주님의 집뿐. 시끌벅적한 도로에서 멀찌감치 물러선 완벽한 은신처. 나를 끌어내리려는 모든 자들 위로 하나님께서 내 머리와 어깨를 들어 올리시리니 나 그분의 처소로 나아가 지붕이 들썩이도록 찬양하리라. 나 하나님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드릴 음악을 연주하리라. 하나님 들으소서. 내가 목청껏 부르짖습니다. 나를 보아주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내 마음이 하나님을 찾으라 하고 속삭이면 내 온몸이 지금 그분을 찾고 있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러니 내게서 숨지 마소서. 주님은 줄곧 내게 힘이 되어 주셨으니 이제 와서 나를 못 본 채 하지 마소서. 주님은 줄곧 나를 위해 문을 열어놓으셨으니 나를 쫓아내지도 버리지도 마소서. 내 아버지와 어머니는 나를 버리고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맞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큰 길을 내게 가르쳐 주시고 불빛 환한 길을 따라 나를 인도하소서. 주께서 누구 편이신지 내 원수들에게 보여주소서. 나를 개들에게 던지지 마소서. 저들은 나를 잡으려고 쉴 새 없이 으름장 놓는 거짓말쟁이들입니다. 내가 풍요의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곁에 머물러라. 용기를 내어라. 포기하지 마라. 거듭 말하노니 하나님 곁에 머물러라.